사상 최강의 오빠, 이 제목을 보시면 여러분은 어떤 스토리가 예상되시나요? 환상의 동물인 착하고 귀여운 여동생이 나오고 먼치킨 오빠가 나오는 양산형 라노벨? 어떤 스토리를 예상하더라도 좋은 쪽으로 생각되지는 않지요. 오늘은 제목 때문에 사람들이 모르는 숨겨진 명작 사상 최강의 오빠 하나부터 열까지 아주 자세하게, 하지만 최대한 스포 없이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사상 최강의 오빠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사백삼십 화 완결, 삼십이 화 외전 완결까지 보았습니다. 소설 도입부 시작은 정말 삼류양판소처럼 시작합니다. 모종의 이유로 이 세계에 떨어지고 지구로 귀환한 주인공. 지구에서는 십 년이란 시간이 지나 있었고 게이트가 열려서 현대 판타지 세상이 되어 있었으며 아버지는 이미 죽고 어머니와 여동생은 흙수저로 가난하게 살아가고 있다는 뻔하디 뻔한 설정. 거기다가 주인공은 함부로 힘을 쓰면 안 된다는 설정까지, 설정만으로 이미 양판소 냄새가 심한데 이어지는 스토리는 역겨울 정도로 자기적이고 뻔한 스토리죠. 재벌 삼 세의 서민들을 혐오하고 돈으로 빌런들을 고용해서 나쁜 짓 하는 심각하게 평면적이고 멍청한 삼류악당. 거기다 그 삼류악당이 주인공의 여동생을 질투해서 여동생은 따돌림에 괴롭힘을 당하고 나중 가서는 빌런들을 이용해 여동생을 납치해서 죽이려 하고 그걸 주인공이 가서 구해준다는 정말 수준 낮은 삼류 양판소에서나 나올 법한 스토리. 여기까지가 소설 구 화 정도까지의 내용인데 그나마 팔, 구 화에서 떡밥이 일부 풀리긴 하지만 말 그대로 일부라 영상을 끝까지 안 보고 명작이라는 소리만 듣고 소설을 보기 시작하면 이쯤에서 판충놈이 코로나에 걸리더니 드디어 미쳤구나 생각하고 구독 취소에 채널 차단 박을 만한 전개를 보여주죠. 그런데 이 모든 전개가 전부 떡밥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하면서 많이 할 말인데 이 소설은 뭐 하나 그냥 운으로 우연히 발생하는 스토리가 없습니다. 모든 사건은 필연적으로 발생한 것이며 모든 사건들 뒤에는 숨겨진 설정들이 존재하고 그것들은 떡밥이 되어서 이후의 전개를 돋보여주죠. 문제라면 그 텀이 좀 길어서 그 구간까지 도달하지 못하면 그냥 양판소 같다는 거지만요. 이 소설을 리뷰하려면 한 캐릭터에 대해서 안 말할 수가 없는데 초반부터 나오고 꽤나 오래 살아남는 재벌 삼 세 악녀의 멍청하고 뻔한 삼류악당, 처음 등장부터 양판소 냄새가 풀풀 나는 한 캐릭터에 대해 안 말할 수가 없지요. 이 소설을 욕먹게 만든 주범이자 잘 만든 작품을 기대하고 소설을 보는 사람들은 대부분 입구컷하게 만드는 캐릭터. 이 삼류악당 캐릭터가 죽거나 퇴장하지 않고 꽤나 길게 초반부의 핵심적인 역할로 나옵니다. 사실 이 캐릭터가 죽지 않고 등장하는 이유는 처음부터 작가님이 대놓고 여러 번 언급을 하시는데 앞으로 주인공의 여동생에게 펼쳐진 미래는 다크 판타지고 그 암울한 세계에서 미친 호구인 여동생이 살아남으려면 저 뻔한 삼류악당을 이용해 여동생의 호구 같은 성격을 바꾸겠다고. 그런데 이유를 알아도 답답한 건 어쩔 수 없는 걸까요? 제발 저놈 좀 죽여라, 저 캐릭터 좀 치워라, 이런 댓글을 이 소설을 볼 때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죠. 사실 이 삼류악당 캐릭터는 존재 자체가 떡밥 덩어리로 나중에 엄청난 반전으로 활용되긴 합니다. 그리고 그 떡밥은 초반부터 나오고요. 이 앞은 제 개인적인 뇌피셜에 약간의 스포일러가 더해진 제 한탄이나 다를 바 없는 이야기고 리뷰와는 상관없는 부분이라 스킵하실 분들은 스킵하시기 바랍니다. 이 삼류악당 캐릭터는 백 화 조금 넘어서 죽게 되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작가님이 원하는 타이밍에 잘 써먹고 죽인 게 아니라 독자들이 하도 죽이라고 협박해서 어쩔 수 없이 빨리 죽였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그 파트가 나오기 얼마 전부터 댓글에서 욕하는 댓글하고 억까하는 댓글이 너무 많습니다. 어떤 화는 저놈 안 죽이면 하차한다는 댓글이 좋아요 받고 베스트 댓글에 가있지 않나, 어느 순간부터 스토리 개연성이 이상하다는 억까까지 계속 보입니다. 그래서 진짜로 소설 스토리가 이상했냐? 당연히 아니죠. 오히려 웹소설에서 이 정도로 개연성 탄탄하고 설정 탄탄한 소설은 보기 드물 정도로 매우 탄탄한 전개입니다. 적어도 제가 리뷰하면서 이 정도 수준의 개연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 작품들은 최소 수작이라 불렀고 명작이라 말한 소설들도 많습니다. 욕먹는 이유는 단 하나, 스토리가 주인공이 없는 곳에서 전개되고 고구마로 전개되는 것뿐이죠. 거기에 그 캐릭터를 죽일 때 주인공 대사로 좀 더 오래 보고 싶었고 너의 모든 것을 잃게 만든 뒤에 표정을 보고 죽이고 싶었는데 너무 시시하게 죽는다는 대사도 있다 보니 의심되더군요. 물론 이게 다 제 망상이고 실제로는 작가님이 원래 이렇게 죽이려고 하신 걸 수도 있으니 이쯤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이런 것만 말하면 소설 전개가 답답한 고구마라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주인공 성격을 좀 말씀드리면 초반부 주인공 제약이 힘을 최대한 쓰면 안되고 힘을 숨겨야 하는 제약이 있어서 힘순찐으로 착각할 수도 있는데 주인공은 힘을 숨기는 또라이 힘순또입니다. 보다 보면 이놈이 힘을 숨길 마음이 있기는 한 건가 생각이 들 정도죠. 거기에 주인공 성격이 모든 판을 주도하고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끌어 나가야 직성이 풀리는 캐릭터라 호구같이 끌려다닐 걱정도 안 해도 됩니다. 오히려 끌려다닐 것 같으면 손해를 좀 보더라도 판을 뒤엎는 성격이죠. 주인공 성격이 미친 또라이에 똑똑하기까지 하고 먼치킨이기까지 하니 소설이 고구마가 되면 그게 더 이상한 거죠. 대부분의 전개는 고구마가 거의 없이 시원시원하게 전개됩니다만 이 소설은 기본적으로 다크판타지이며 사람이 개미만도 못하게 죽어나가는 세계관이라 무지성 사이다물을 기대하면 맞지 않죠. 그리고 소설에서 주인공이 너무 방심하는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이거는 스포라 자세히는 말 못하지만 여러가지 복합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떡밥이라는 거죠. 초반부 스토리를 간단 정리하면 초반 십 화는 삼류 양판소였다가 그 뒤로 무난하게 진행되면서 아주 살짝씩 떡밥이 풀리다가 사십 화를 넘어서면 본격적으로 스토리가 전개되며 메인 세계관과 숨겨진 설정들이 하나씩 나오는데 여기서부터 나오는 떡밥들을 보면 확실히 일반적인 헌터물과는 다르다는 걸 느낄 수 있죠. 그런데 이 소설에서 숨겨진 세계관이나 주인공 과거 관련 떡밥을 던질 때 대놓고 줄줄이 설명하는 게 아닌 등장인물들 간의 대사에 섞어서 힌트를 살짝씩 뿌려서 독자들이 추측하고 생각할 수 있게끔 만듭니다. 별 생각 없이 가볍게 보는 소설이 아닌 거죠. 거기에 세계관 역시 굉장히 탄탄하고 개성있게 만들어서 소설을 보면서 떡밥들을 보고 고민하고 생각하면서 봐야 이 소설을 재미있게 볼 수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일 부 헌터 파티 이야기였고 이제 일 부 후반부 이야기로 넘어가죠. 일 부 후반부에서는 던져졌던 거의 모든 떡밥들이 회수되고 새로운 이 부를 위한 떡밥이 뿌려집니다. 여기서 숨겨져 있던 주인공의 과거 그리고 목적이 나오고 메인 세계관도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이 소설이 참 잘했다고 느끼는 건 그런 떡밥들이 회수될 때 그냥 지문으로 말로 나오는 게 아니라 그 떡밥들을 이용한 에피소드를 만들어서 스토리를 통해 보여준다는 거죠. 그리고 제목에도 나오듯 소설에서 주인공의 여동생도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여동생 이야기도 좀 하면 당연히 오빠하고 친한 판타지 여동생은 아니고 현실 여동생이며, 이게 참 여동생이 너무 멍청하다 답답하다 이야기가 많은데 일단 성격이 소설 공인 최강 호구긴 합니다. 사실 정확히 말하면 사람이 착한 건데 다크 판타지에서 사람이 착하다? 주인공 아니었으면 진작에 죽었겠죠. 그래서 호구라 답답한 건 맞는데 멍청한 거는 좀 억까 요소가 있긴 합니다. 소설을 잘 보면 여동생이 언제나 최고의 선택을 하진 못하더라도 차선 정도 되는 선택은 하는데 상황이 너무 나쁘다 보니 차선마저도 최악이 되어버린달까요. 여동생 입장에서는 세상이 날 억까해라 말할 만한 상황인데 미친 또라이 먼치킨 주인공 앞에서는 그냥 고구마 덩어리가 되어버릴 뿐이죠. 물론 그래도 소설 도입부에서 납치범들 따라간 건 쉴드가 안되지만 그 이후를 말하는 겁니다. 다시 스토리로 돌아와서 일 부 후반부에서 파워 인플레가 굉장히 심해집니다. 이건 갑자기 개연성 없이 그런 건 아니고 사실 초반부터 떡밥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그 쌓여오던 떡밥이 터지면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죠. 그러면서 그동안을 은은하게 풍겨오던 다크 판타지 향이 이제는 매우 강렬해지면서 이 소설은 꿈도 희망도 없는 다크 판타지가 맞다는 걸 보여주죠. 사실 이 부분은 스포라 자세한 건 말씀 못 드리는데 만약 보실 분들을 위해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하차하고 싶은 전개가 나와도 일단 최소한 일 부 완결인 이백십칠 화까지는 봐라입니다. 이 소설의 특징 중 하나가 전화에서 절망을 주고 다음 화에서 희망을 주는 소설이라 절망편까지만 보면 뭐 이런 딥 다크 피폐물이 다 있냐 싶은데 막상 그 다음 화를 보면 어라? 피폐물인가 싶습니다. 소설을 보다 보면 상당한 피폐물 전개도 보이는데 결말까지 다 본 제 입장에서 말씀드리면 다크 판타지는 맞지만 피폐물은 아닙니다. 중간중간 분명한 피폐물 요소가 많이 존재하지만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건 피폐물 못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볼 수 있는 소설이라는 겁니다. 단 소설 절망편만 보고 하차하지 않는다면 말이죠. 더 자세하게 말하면 스포가 되니 여기까지 이야기하고 소설 이 부로 넘어가죠. 소설 이 부는 사실 뭘 말해도 스포가 될 만해서 최대한 간단하고 짧게 넘어가겠습니다. 일 부에서는 힘을 숨기는 먼치킨 헌터물이었다면 이 부는 이세계 소환물에 탑 등반물이 약간 섞인 세계관에서 성장형 먼치킨에 가깝게 전개됩니다. 전력을 다하는 주인공을 볼 수 있다 보니 일 부보단 이 부가 훨씬 더 재미있다는 이야기가 많죠. 물론 그 과정에서 다크 판타지 느낌은 아주 제대로 가져가고요. 여기서 제가 가장 잘 만들었다고 본 건 세계관으로 분명히 이세계 소환물에 탑 등반물이라는 판타지 웹소설판에서 흔히 쓰이는 요소들로 구성된 세계관인데 꽤나 개성있고 상당히 탄탄한 설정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대충 보면 흔한 것 같지만 자잘한 설정들 하나하나 뜯어오면 상당히 유니크하게 잘 만들었죠. 그리고 이 부 후반부로 넘어가면 이 부 후반부에서는 일 부 후반부 때와 마찬가지로 뿌려졌던 떡밥들이 모두 회수되고 숨겨진 세계관과 설정들이 전부 밝혀집니다. 스토리 관련해서는 앞에서도 말했지만 다시 말할 수밖에 없는 게 이 소설은 떡밥을 던지는 것과 회수하는 게 정말 미쳤습니다. 뭐 하나 그냥 나오는 스토리가 없이 전부 빌드업이 있으며 만약 갑자기 새로운 스토리가 나왔다? 그럼 그게 떡밥인 겁니다. 뭐 하나 운으로 전개되는 게 없이 모든 사건은 인과관계가 있다는 걸 보여주죠. 이것은 설정들도 마찬가지인 게 모든 설정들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스포를 피하기 위해 이 소설과는 전혀 관련 없는 이세계 용사물에 비유하면 일반적인 소설이라면 세계관을 잘 짠다고 해봐야 용사가 있는 이유, 마왕과 천사의 존재 이유 이런 것까지만 배경 설정으로 짜놓은 게 일반적인데 이 소설은 거기에서 한참 더 나가서 소드마스터가 검기를 쓰는 이유, 검기의 정체, 대마법사가 마법을 쓰는 이유, 마법의 정체, 성직자가 성력을 쓰는 이유와 정체, 그리고 기사들이 오러를 쓰는 이유와 오러의 정체, 이런 걸 하나하나 전부 다 배경 스토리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리고 그걸 줄줄이 설명해서 설명충이 되는 게 아니라 소설 스토리 안에 녹여내죠. 이 소설은 이렇게 잘 짜여진 설정과 스토리, 그리고 빌드업과 반전을 가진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미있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소설 후반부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당황했던 게 있는데 큰 스포는 아니지만 스포이긴 하니 스킵하실 분들은 스킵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보면서 갑자기 장르가 너무 바뀌어서 살짝 당황했던 게 소설이 갑자기 메카물이 되더군요. 물론 개연성 없이 바뀌는 건 아니고 볼 때는 몰랐는데 대놓고 떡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원히 메카물로 가는 것도 아니고 메카물인 파트 자체가 길지 않아서 크게 중요한 건 아닌데 이번에 확실히 느낀 게 저는 메카물은 취향이 아니더군요. 분명히 이 소설 전투씬 엄청 재미있게 봤는데 메카물이 되니까 갑자기 재미없어지더군요. 물론 이건 절대로 작가님이 메카물을 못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제 개인적인 취향이 안 맞는 겁니다. 실제로 소설에서 재미있다는 댓글들이 많았고 그게 주류 의견이었으니까요. 그런데 저는 어떤 메카물을 보든 늘 전투씬이 재미가 없더군요. 좀 딴소리지만 일 알엠의 기간트라이더 리뷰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아는데 아무래도 저는 못 볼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거는 큰 의미 없는 이야기였고 본 리뷰로 돌아가죠. 최종 정리를 하면 다크판타지 소설을 좋아하고 세계관 탄탄하고 스토리가 정말 탄탄한 명작이라 부를만한 소설을 원한다면 꼭 한번 봐볼만한 소설입니다. 다크판타지의 느낌이 강하기는 하지만 피폐물 느낌은 그리 강하지 않으며 소설의 핵심이 되는 에피소드를 제외하고는 고구마도 별로 없이 사이다에 가깝게 전개되죠. 제목은 어디 가서 추천하면 너 그런 거 보니라는 말을 들을 법한 끔찍한 제목인데 소설 내용은 정작 다르다니 이 작가님 후속작 제목이 폰빨인 걸 보면 참 한결같은 작가님이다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폰빨 역시 다크판타지로 명작까지는 애매해도 아무리 못해도 수작은 되는 잘 만든 소설입니다. 제가 매기는 사상 최강의 오빠의 평점은 세계관 사 점, 스토리 전개 사 점, 필력 삼 점 오 점, 주인공의 지능 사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삼 점 오 점, 소설의 분위기 어두움, 스토리의 깊이 매우 무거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세계관 스토리 탄탄한 다크판타지 명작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반드시 봐볼 만한 작품입니다.